구원의감격교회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도 귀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34장 14절에서 33절입니다.
오늘의 말씀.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hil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율법책을 발견하였노라 하고 hil기야가 그 책을 사반에게 주매 사반이 책을 가지고 왕에게 나아가서 복명하여 이르되 왕께서 종들에게 명령하신 것을 종들이 다 준행하였나이다. 또 여호와의 전에서 발견한 돈을 쏟아서 감독자들과 일꾼들에게 주었나이다 하고 서기관 사반이 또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 앞에서 그것을 읽음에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왕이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의 아들 압돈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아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및 이스라엘과 유다의 남은 자들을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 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쏟으신 진노가 크도다 하니라. 이에 hil기야와 왕이 보낸 사람들이 여선지자 훌다에게로 나아가니 그는 하스라의 손자 독핫의 아들로서 예복을 관리하는 살룸의 아내라. 예루살렘 둘째 구역에 살았더라. 그들이 그에게 이 뜻을 전하매 훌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내게 보낸 사람에게 말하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 앞에서 읽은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하리니 이는 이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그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의 노여움을 샀음이라. 그러므로 나의 노여움을 이곳에 쏟음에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라 하셨느니라. 너희를 보내어 여호와께 묻게 한 유다 왕에게는 너희가 이렇게 전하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들은 말을 의논하건대 내가 이곳과 그 주민을 가리켜 말한 것을 네가 듣고 마음이 연약하여 하나님 앞 곧 내 앞에서 겸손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너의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묘실로 들어가게 하리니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내리는 모든 재앙을 네가 눈으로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에 사신들이 왕에게 복명하니라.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하나님 말씀을 만난 사람의 반응이라는 제목으로 새벽에 큐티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한 10년 전이었죠. 저희 교회가 이제 건축을 준비할 때입니다. 선배 목사님을 만났는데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세요. 건축할 때는 위로가 되는 설교를 많이 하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헌금이 필요했던 건 사실이었지만 헌금 때문에 성도를 잃는 것은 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죠. 헌금이 급해도 성도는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분명히 제게 있었습니다. 혹시나 헌금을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교우가 상처받으면 안 된다라는 것이 저에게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한 것 같긴 한데요. 그러나 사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위로가 필요하지 않은 때는 없습니다.
뜻대로 안 되는 분들은 늘 있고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그 상처로 고민하는 분들은 늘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더 하죠. 코로나로 인해서 거의 1년간 발이 묶여 있는 교우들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설교가 조금 생각했던 것보다 제가 조금 더 세게 표현이 됐을 때 그날 저녁에는 혼자서 마음고생을 많이 합니다. 혹시나 내 의도가 잘못 전달되진 않았을까? 안 그래도 헌신하고 싶은데도 못하는 우리 교우들이 상처받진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아마도 설교자의 평생 가지고 가야 될 숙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의도가 선하다 해도 잘 전달하는 것은 설교자의 몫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조금 다른 면에서 봤을 때 저나 여러분이나 한 명의 성도로 봤을 때 우리의 마음은 과연 어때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강단으로부터 위로가 되는 말씀만 선호하고 목회자나 지인들로부터 도전이 되는 말씀은 꺼려해야 하는가 하는 것이죠. 말씀을 듣고 나면 마음이 편한 것이 좋은 설교고 마음이 불편한 설교는 과연 좋지 않은 설교인가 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도 제가 말씀을 나눴던 걸로 기억하는데 복음의 양면성에 관해서요. 복음에는 분명히 두 가지가 다 있다. 들으면 위로가 되고 평안이 되는 말씀도 있지만 반면에 도전이 되고 질책이 되는 말씀도 있다라는 내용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것이 복음의 양면성이다라는 내용을 전했었습니다. 더군다나 저나 여러분이나 한 명의 죄인으로 봤을 때 말입니다. 살아서 운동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오면 아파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히브리서 4장 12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예전엔 운동력이라고 그랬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느니. 맞죠? 좌우의 날이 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한 말씀이 내게 와요. 내 마음을 치고 내 육신을 찌르죠. 안 아픈 게 이상한 거죠. 피를 흘려야 맞는 거고 아파야 통증을 느껴야 맞는 거죠. 마치 썩은 살을 도려내고 더러운 세포를 제거하는 것과 동일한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힐기야라는 제사장이 성전을 정리하다가 모세의 율법책을 발견하게 돼요. 14절입니다. 무리가 여호와의 전에 헌금한 돈을 꺼낼 때에 제사장 힐기야가 모세가 전한 여호와의 율법책을 발견하고, 그러니까 힐기야가 예전에 모세 때 전해오던 이 율법책을, 성경이죠. 우리나라 말로, 우리 지금 용어로 하면 하나님 말씀 발견하게 된 거예요. 서기관을 불러서 서기관에게 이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서기관이 왕 앞에 가져가서 이 책을 읽기 시작했어요. 그랬는데 이 읽은 책을 들은 요시야 임금이 통곡을 하고 울어요. 19절입니다. 왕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곧 듣자 곧 자기 옷을 찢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죠. 왜요? 자신의 죄를 본 거죠. 자신의 조상들의 죄를 본 거죠. 여러분, 이게 비정상입니까? 정상입니까? 정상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지 않았을 때는 몰랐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고 나니까 내 추악한 모습이 보이는 게 정상인 거죠. 어설픈 위로받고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거 아니죠. 이 요시야 임금은 혹시나 자신이 잘못 판단한 것은 아닌지 선지자, 즉 전문가에게 이 율법책을 보냅니다. 해석을 다시 해달라고 그래요. 훌다라는 여선지자가 그것을 보고 맞다고요. 하나님이 죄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다고요. 너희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한 것에 대하여 지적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죠. 근데 여러분, 흥미로운 게 뭔지 아십니까? 오늘 그 요시야 임금은 하나님의 말씀을 접하자 옷을 찢고 통곡했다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의 아들, 정확히 다다음 왕입니다. 그의 아들 여호야김도 같은 경험을 해요. 그런데 정반대의 반응을 보입니다. 말씀을 듣는 족족 찢어서 화로에 태워버려요. 예레미야서 36장 23절 24절입니다. 여후디가 서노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너무 다른 반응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낭독되자 족족이 칼로 찢어서 불에 태웠다. 그 다음 말씀이 더 그래요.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어떻게 했대요? 두려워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요시야 임금은 너무 두려워서 옷을 찢고 울었는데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이들은 불에 태워버리고 전혀 두려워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해요. 그런 반응을 보였던 여호야김에 관하여 역대하 마지막 장에 짧게 말씀이 등장합니다. 역대하 36장 5절, 여호야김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이게 그에 대한 평가입니다.
이런 생각이 들죠. 누가 선하고 도대체 누가 악한가? 물론 우린 다 악하지만 하나님의 그 나라에 선한 왕과 악한 왕이 구별되는 것을 보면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반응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아파하는 사람은 희망적인 존재로 악하지만 선한 왕으로 됐고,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오히려 죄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더 말씀에 대적하는 사람은 여지없이 절망적인 존재로 악한 왕으로 남았습니다. 우리는 어느 쪽에 더 가까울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죄악된 부분을 칼로 도려내는 느낌을 받습니까? 그래서 그 말씀을 들으면 내가 몰랐다가 내가 죄인인 사실이 깨달아지면서 통곡을 하게 됩니까? 아니면 아무런 느낌이 없거나 오히려 그 말씀에 대하여 대적하고 싶은 마음이 듭니까? 더군다나 요시야는 자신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달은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백성들에게도 읽게 해줍니다. 듣게 해줍니다. 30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이와 관련해서 33절에 재밌는 말씀이 있어요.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건 저 같은 목사는 너무 부담스러운 말씀이에요. 요시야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닫고 통곡하고 백성들에게 똑같이 이 말씀을 듣고 들려주고, 그리고 어땠습니까? 요시야가 왕으로 있는 동안 백성들도 괜찮았다는 거예요. 요시야가 왕으로 있는 동안 백성들도 하나님을 잘 섬겼다는 것입니다. 목사는 이런 거 하는 사람이죠. 하나님 말씀 깨닫고 그 말씀을 성도들이 함께 깨닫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플 수밖에 없는 거예요. 위로만 주는 목사가 있다면 조심스러운 말이지만 가짜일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이 그런 목회자들을 만들어내서는 안 됩니다. 그로 인해 적어도 제가 목회하는 동안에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비록 아파도 도와주는 거, 이게 저와 우리 교회 교역자분들이 하셔야 될 일이죠. 많이 부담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런 목회자가 돼야 되고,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늘 자신이 악한 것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어설픈 위로 좋아하시면 안 되고, 합리적 자기 합리화시키는 거 좋아하면 안 되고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나의 치부를 드러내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 마칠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성이 낱낱이 보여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삶이 힘드니까 적어도 교회에 와서는 위로를 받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잘 될 거라는 위로와 괜찮을 거라는 위로. 그러나 살아서 운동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던 요시야 임금은 가슴을 치며 옷을 찢고 죄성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며 이런 반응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지 않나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 원하옵기는 종이 그런 목회자가 되게 하시고 종을 통하여 가슴을 치고 아픈 설교가 들릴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운동력 있는 말씀임을 받아들이는 귀한 교우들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행여나 잘못된 목회자를 만들어내지 않도록 그들의 마음도 넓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예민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죄성을 돌아보는 하루가 되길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